이거 때문이야 이거. 이거. 이게 무게를 확 올렸어 지금 팔수있으있좋은좋은바빗트은트렌트 팔수 코트 아 이거. 복장 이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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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저방어력을 찾는 게 아니지. 고글 달린 방독면 이렇게 끼고, 한지에 쓸모없을 것 같은데, 가서 방언만 버리면 돼. 무게 아! 국에 가치 아유 패션 안경 버릴 수없어 달아빠진 패도라 응 잠깐만 나왜왜안 끼고 있지 이거 아직도 줄여야 돼.를 하나 더 없나? 킴. 손라이트. 지하실 수술 열쇠 하나. 열쇠들은 버릴 수 없습니다. 헐나 열쇠. 몇 개씩 있는데 지금. 보드 아니야. 고형 핵 무게가 없고요. 어떻게 핵이 무게가 없을 수가 있지? 이거는 뭔가 잘못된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냠냠냠 무기 없나 무기? 무기 중에서 쓸모없는거 버리자 하나만 버려도 되겠는데? m 니 a 어어 a 어. 거를뒤 m n 기한 번. 스. 왜 아직도 무겁냐? 다사구경. 파이프 리볼버. 아, 이거를 짐이 너무 많아서 살릴 수가 없습니다. 버려, 아 됐다. 아. 아, 무슨 레벨? 아, 저퍽 올리자마자 막 무게가 이렇게 많이 나가. 아, 아 미치겠구만. 정말 너무하네. 랭킹 응. 옵션 어, 돼요. A l 아, 정말 무게가 많이 나가는 거 하나 버립시다. 아, 뭘뭘 뭐, 버려야 되지? 쥐약 강철 이제 뷰티 냄비, 담배, 스테인북을 액체형 질소 분 줄기, 이게 왜내 주머니에 있죠? 모르겠군. 이거. 이거 나한테 있는 거야. 이거 자, 마타 잡아. 자, 잡으러 간다 어, 누가 있지 않아? 나언제 잡을 수 있는 거냐? 허허, 어허... 저거 착한 괴물이었나? 얘 언제쯤, 언제쯤 찾을래? 나 참. 음 언제까지 이렇게 쫓아만 가야 되는 거요? 점점 멀어지고 있는 거 아니겠지? 아, 파워 모. We're at the old army base. Is he hiding out here? We gotta stick together, pal. At least until we find Kellogg. 여기 어디 숨어있다고? Ah, giant, giant flyer, come, we come. you there. Oh, 여기야? Is this the place? Where is he in here, boy? I knew dog meat would sniff our man out. Let's you and I take it from here. Give our friend a break. 어떻게 들어가지? 여 어떻게 들어가지? 음 여기를 요새화해서 안에 들어 쳐박겠다는 뜻이잖아. 2층으로 해서 들어가면 되겠구만. What the fuck? <laughs> 네 흠진수 잘못 건드린 걸세 까어 이거 총알이 몇개 없네? 대신 졸라 세구만 아방뒤 총을 잘못 골랐다는 뜻이아 생각보다 저 총이 내가 지금까지 정말 많이 주었다고 생각을 했는데 총알이 별로 없다? 왜 버렸어. 에휴. 왜 버렸을까 내가. 미친놈들. <laughs> 5.5mm 나토. 응. <laughs> 여기 있구만 하겐 요새 들어가는 길. 또. 또로로또또 너무나도 무거워. 눈이 누가 코라 체리 왔어. 왜 이렇게 잘무거지는 거야 이거는? 응? Below, n o t h i n for taste. Is someone present? 로봇이 있네, 여기. 아니, 구급 상자 장가나? 세상에, 도난당할까 봐 구급 상자도 장가나 의세상에세상이라니 그런 세상은 살고 싶지 않다. What the fuck? Curious. 얘 맞아요. 닉 다행히 얘네가 가진 총이 콜라 쓰레지는것 같거든요. 어, 얘 퓨전 셀! 진짜 너무한다. 음? 무게 압박이 너무 심해. 아야. 아야. 아, 아, 아 무게 압박 때문에 지금 뭐, 이거저거 신경 써보니까. Yes. 가방에 있는 <laughs> 의류 <의료. 웃음> 쓸데없는 거 이제 버려. 버려 그냥. 불차징이다 이제 앞으로. 어. 아.

<laughs> 안녕 팀팩크 I <후>. don't <laughs> <laughs> 음? <laughs> 미스터스 건총이 너 얼마나 무겁길래 이거. 거야. 이거 왜, 아직도 있냐? 인터치스 인인인인 인터치스 권총 어 아, 너뭐 무게 좀 봅시다. 퓨전셀33 무게. 5. 0이라고? 아. 아, 너무, 너무, 열받는다 진짜 무게 때문에 무게가 모든걸 망치고 있어 지금 이거 버려 아 무게때문에 너무 열받는다 진짜 음. 인텐티브스 권총 씨발 해서 필요 없어. 그럼 있는 건풀 차진 게죄죄죄죄내 소총일 뿐. 아, 이런 미친. 전설. 음. 흠그마 <laughs> 그렇군. 그렇군. 전략적 이게 내네 발. 전략적 이게 내네 방. 뭐야? 이런 미친... 음... 탐정 놀이 끝내야겠군. 아니야, 이거 버려! 왔어. 이렇게 간다. 어, 다섯 발을 장전해버렸네. 안녕? 너도 <laughs> 안녕? 퓨전셀. 정말 많이 나오는 걸. 에휴 휴전세 많이 갖고 있네 오케이 좋았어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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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힘들랑드랑아 방 의약품 누가 골라？아, 아, 버프 아웃 오렌지 마민터츠 정제 아, 된물좀 빨고, 어어 무슨 자가아 그래 가지고 뭐 하던지, 뭐 하던지, 뭐 하던지, 뭐 하던지, 뭐 하던지, 뭐 하던지, 뭐하던 오씨쉣 oh 대발이면 <laughs> 충분하죠 나와 주세요 음? 뭐야? 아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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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씨. 개치기가 나 나오려다 안 나오려다. 와. 어. 아, 지금 아. 어. 너무하다 진짜. 어. 그런 거 주워서 쓰고 있는 거예요, 지금? 션스를 없는데. 아유, 뭐 그런 거 쓰고 계셔. 어? 디용. 컬 음, rman이 전부 없는 거. 이거 탈락. 아. 어... 티 있으니까 달락. 어. 아, 아이가 있구나. 아이는 아니야. 아, <목소리도> shit. 이 센트리 버 깨우고 싶은 걸. 짝이야, 닉 비켜요. 뛸 아, 수가 없잖아. 어? 닉. 아, 아벽 뒤에 있군. 이거 안 이러냐? 아다벽 뒤에 있구나. 어. 그래? 이문 뒤에 있구만. 근데 내가 뚫어서 갈 수는 없고 비겁하는 진짜. 다리. r a s o r d e r e d y o u r t e r m i n a t i 다 아이씨 어, 아이씨, see it. I see it. h i n k s it. I e e it. e e o t I see it. I 어 길, 길이 안 보여요. 쭉쭉 내려가는 거 맞겠지, 이거?